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수학원 수학 강사 홍혁준입니다. 자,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영선고 이 학기 중간고사 자, 십구 번 문제입니다. 네. 근데 이 문제는 실제로 작년에 십구 번에 나왔던 문제는 아니고, 자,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저희 학원에서 영선고 이 년치 기출을 취합해서 새롭게 재편집본한 문제입니다. 자, 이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제 읽어보면, 자, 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삼, 삼인 원 위에 점 P가 있는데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피제곱. 자, 먼저 우리가 이거를 자, 그림으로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본다면, 자, 지금은 자, 중심이 원점이고 원점이고 자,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원인데, 이때 A랑 B란 점이, 자, A란 점은 뭐 여기 어딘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B라는 점이 여기 어딘가 있다 볼 수 있을 텐데, 자, 이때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자, P라는 점은 이 원 위를 움직이는데, 만약에 그 점 P가 만약에 여기라면, 그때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피에이제곱 더하기 피비제곱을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데, 근데 이 P라는 점은 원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만약에 P가 여기라면은 요거 더하기 요걸 텐데, 만약에 P가 여기라면은 자, 이거 더하기 이게 되겠지, 문제에서. 이러면 자, P가 움직임에 따라서 피에이랑 피비의 값이 모두 바뀌니까, 자, 둘 다 바뀌었을 때 최대값을 우리가 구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자, 두 개가 변하는 거를 하나만 변하는 걸로 이제 바꾸기 위해서 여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자, P란 점이 어디 있든 간에 자, 피에이비를 내가 이용해서 이렇게 자, 삼각형을 만들어 준다면 문제에서 자, 이 P라는 점이랑 관계없이 문제에서 우리가 여기서 자, 중선 정리를 쓸 수 있는데, 이때 문제에서 구하라는 피에이제곱 더하기 자, 피비제곱은 자, 뭐랑 같냐면 문제에서 자, 두 배 문제에서 요 P에서 A랑 B에 우리가 만약에 중점을 연결해 본다면 요게 이제 피엠이 되겠고, 문제에서 자, 이러면 피에이제곱 더하기 피비제곱은 자, 두 배의 문제에서 피엠제곱 더하기 에이엠제곱이 되겠지, 문제에서. 자, 이러면 원래는 이 두 값이 다 바뀌는 거였는데, 이러면은 피엠이라는 것은 여전히 P가 얼마 어딘지 모르니까 바뀌는데, 에이엠은 에이비라는 게 고정이 돼 있으니까 에이엠 제곱은 고정된 값이겠지, 문제에서. 자, 이런 여기, 여기서 이제 에이엠 길이를 먼저 구하기 위해서 A랑 B의 문제에서 중점을 구하게 되면 문제에서 자, 삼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문제에서. 자, 이러면 얘네 둘이 이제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자, 이 값은 자, 두 배의 피엠제곱 더하기 문제에서 자, 플러스의 에이엠은 자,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은 자, 삼십육에다가 플러스 문제에서 삼십육이니까 얘는 칠십이가 되겠지, 문제에서. 자, 이런 결국에 자, 우리가 이 값이 최대인 순간인데 결국 여기서 바뀌는 거는 피엠밖에 없으니까 얘가 최대인 순간은 뭐랑 같냐면 결국에 요 피엠이라는 요 길이가 얘가 최대일 때랑 문제에서 같겠지, 문제. 여기서 이제 피엠이 결국에 최대인 순간은, 자, 요 M이라는 점이 지금 결국에 이 원 밖에 있을 텐데, 문제에서 원 밖의 점에서 P라는 점 여기 원 위로 움직일 텐데 그 거리가 가장 최대이려면 결국에 자, 요 M이랑 원의 중심이랑 연결한 다음에 문제에서 여기서 쭉 연장선을 그었을 때 P란 점이 여기 있을 때가 문제에서 최대가 되겠지, 문제에서. 결국에 여기서 피엠의 최대값은, 자, 얘는 원의 중심에서 P까지 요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삼이 되겠고, 문제에서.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중심이랑 M이랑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문제에서 오가 되겠지, 문제에서 이렇게. 어. 이러면 따라서 자, 피엠 길이의 자, 최대값은 문제에서 얘는 팔이 되겠고, 문제에서 얘가 팔인 거를 이제 여기다가 대입해서 우리가 계산해주면은, 자, 문제에서 육십사 더하기 칠십이에다가 자, 백삼십육인데 거기다가 두 배 해주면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란 답은 자, 이백칠십이가 자, 최대값이 되겠지, 문제에서. 자, 이렇게 해서 십구 번 문제 마무리하겠고, 자, 풀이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댓글, 영상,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할게. 다음 문제에서 볼게.